북호재.
오늘은 검도에서 가장 기본적인 스텝, 보법, 밀어걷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밀어걷기는 가장 자연스러운 자세로 걸어가다가 자연스럽게 걸어가다가 하나, 둘, 셋 하는 지점, 이 지점이 이 검도의 기본 베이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단전해 보시면 칼이 없지만 칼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보면 합기도 자세가 이렇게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나와 있는데, 나와 있는 이유는 뭐냐면 무기를 들기 때문에 오른발이 앞으로 나와서 가깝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무기가 안 들었을 때는 뭐 이렇게 사선으로 틀어가지고 내 면적을 감추고 펜싱처럼 자세가 되든가 복싱처럼 이렇게 숙이든가 자기가 이제 방어 자세가 되겠지만, 검도는 무기를 들었기 때문에 바로 앞에 칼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칼이 나와가지고 싹 이렇게 다가가는 거죠. 다가가지고 제일 빠른 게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서 도약을 하는 거죠. 도약을 하면서 제일 빠른 게 이 찌르는 겁니다. 제일 빠른 게 칼. 제일 빠른 게 이거고, 머리 친다 그러면 이 자세가 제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평범하게 걷다가 세 번째 이게 들었을 때가 기본적인 보복이 되겠습니다. 잘 모르시면 발을 90도, 90도 하면서 약간 벌려줘 가지고 이렇게 상태가 되고, 명심하실 게 오른발은 닫고 왼발만 이렇게 띄우는 게 아니라 둘 다 살짝 들려 있습니다. 오른쪽 많이 들려 있고 왼쪽은 많이 들려 있고 오른쪽은 살짝 들려 있습니다. 살짝 들려 가지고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왼발에서 밀어주면서 왼발을 밀어주는 거죠. 밀어주면서 가는 거죠. 밀어주면서 가는 거고, 걸어갈 때 명심하실 게 이 사이즈 있을 때 가면 왼발 여기 뒤꿈치에서 멈춰줘야지 넘어가면 안 되죠. 빠른 머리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대부분 보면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많고 뭐 대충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바로 어떤 사람은 검도를 하는데 이거를 비틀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잘못된 거예요. 학생들이 많이 하는데 발이 11자가 돼야 되는데 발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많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항상 11자가 되도록 명심하셔야 됩니다. 명심하셔야 되고 자기가 의도적으로 알아차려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 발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구나 하면서 발을 이렇게 다시 11자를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들어야 되고, 항상 다음 이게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계속 공격을 하려고, 계속 공격하기 위해서 이 자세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이해하시냐고요? 계속 공격하기 위해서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공격하기 힘들고 이렇게 됐으면 공격하기 힘들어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싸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싸울 수 있는 포지션, 이 자세가 딱 돼 있어야 되고, 개구리가 점프 뛰듯이 여기서 스프링처럼 내려갔다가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띄워 있다가 내려갔다 내려갔다 튀기 때문에 작용 반작용이 일어나야 돼요. 자, 보세요. 펀치 치려고 그러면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뒤로 갔다 이렇게 쳐야지 파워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발차기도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회전근을 걸어가서 쳐야지만 파워가 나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도약을 하려면 개구리처럼 이게 관절이 숙였다가 펴져야 되는 거죠, 자체가. 그러니까 이 검도라는 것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팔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하는 거예요, 몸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지만 왜 숙여야 되냐면, 잘못된 수행법 중에 하나가 팔 근육이 있으면 세지겠다 해가지고 팔을 이렇게 키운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쓸모없는 수행법이에요. 팔로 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쳐야 되는데, 그 몸을 어떻게 치냐면 에너지 배웠어요? 에너지? 에너지가 안에 있는 에너지가 만약에 여기 에너지 여기 있는 에너지를 여기서 끝으로 이렇게 보내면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끝에 있는 에너지 보지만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에너지를 끌어 올려가지고 여기로 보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보내냐면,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내려있는 상태에서 오버를 한다면 좀 내려있는 상태에서 들고 발을 올리면서 치면 되죠. 그러니까 몸의 에너지가 가면서 칼의 끝으로 가는 거죠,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팔로 때리는 게 아니라 몸으로 때리는 거죠. 몸으로, 발로. 발 에너지 70%를 여기서 끌어올리고 팔은 그저 후리는 거, 도움만 주는 거죠. 그래서 이 보법을 배울 때 탄력 있게 여기서 당겨서 스프링처럼 해서 빵! 할 수 있는 그런 단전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여기서 이따가 단전에서 팍! 할 수 있는 에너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스텝을 계속 연마하셔야 돼요. 단전을 강하게 놓고 여기를 텐션을 줘야 되는데 텐션 안 주고 뭐 이렇게 자세가 불량하든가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벌써 그냥 스텝에서 끝난 거예요, 자체가. 그냥 반듯하게 단전에서 모은 상태에서 에너지가 있고 여기서 에너지가 있고 딱 있다가 상태에서 이렇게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배우실 때 11자를 만든다 유념하시고, 그다음에 너무 관절을 피지 마시고 부드럽게 좀 내려주면서 왼발로 해서 앞으로 밀어주는 방식, 왼발로 앞으로 밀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나가야 됩니다. 반대로 뒤로 갈 때는 한 발 들고 뒤로 갔다가 들고 밀고 들고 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실전에서 어떻게 되냐? 실전에서 이렇게 된다면 만약에 상대방이 들어오면 무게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있으면 뒤로 뛰면서 뛰면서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체가. 뒤로 가면서 공격을 할 수 있으려면 이거 바닥을 끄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뒤로 날아갈 수 있게끔 여기서 밀어줘야 되죠. 그래서 작용 반작용에서 달리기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달리다가 멈추려면 찍어주고 찍어주고 찍어줘야지만 회전할 수가 있어요. 회전할 수가 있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손목을 치고 회전을 저로 도망가야 되는 거죠, 자체가. 찍어주고 딱 턴해줘야 돼. 갔다 일로, 갔다 절로. 그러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기본 보법을 다시 설명해 드린다면 밀어걷기를 기본 베이스를 이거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왼발을 항상 들어야 되고, 이렇게 들어야 되고, 살짝 들고 밀어주고, 종이 한 방향처럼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앞으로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우리 모델 한번 나와볼까요? 나올 사람 없습니까? 성모 나와볼까요? 자, 서보세요. 자, 서보세요. 자, 중단 잡아서 보세요. 칼 없는데 중단. 자, 중단. 손바닥 피시세요. 보세요. 피시고. 자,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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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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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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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상대방이 들어오면 이 상태에서 들어오면 거리 안 맞추려고 내가 이제 들어오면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전진, 전진, 전진. 딱 피세요. 피세요. 자, 피시고 딱 이렇게 잡고 정면으로 전진, 전진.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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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텝으로 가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들어가세요. 아이고, 박수! 자, <laughs> 오늘 밀어걷기 방송을 하겠습니다. 다음부터 더 좋은 방송 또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어나.